썬콜 가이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썬콜은 썬더와 콜드를 사용하는 법사 캐릭터입니다. 여캐 공식 코디가 무척 귀엽고 사랑스럽기 때문에 여캐가 반강제되는 캐릭터입니다. 물론 메이플은 남자 코디가 획일적이라서 원래부터 여캐를 키우면 만족도가 높습니다. 텔포 스킬이면서 이 정도의 기동력을 보여주는 캐릭터는 킹갓 배틀메이지 밖에는 없습니다. 다들 배틀메이지 하실? 하지만 모르면 못쓰는 스킬이 긴 텔입니다. 하이퍼 패시브에서 teleport mastery add range를 찍은 다음에 스킬을 on으로 켜줘야만 킹갓으로 긴 텔레포트를 쓸 수 있습니다. 리마스터 패치로 점프 후에 점프키를 꾹 하고 눌러주시면 공중에서 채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은근히 기동력이 좋은 법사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모험가 법사 스승님인 하인즈가 뭔가를 잘못 봤다가 심취해 현재 수감 중이기 때문에 약간 스킬에 오류가 많습니다. 채공 스킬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밑으로 서서히 내려오기 때문에 하인즈가 어떻게 저기 위에 계속 떠있는지 의문이 계속 들긴 합니다. 그래서 보스에서 온전하게 생존하려면 블링크 스킬을 공용으로 만들어서 사용하면 좋습니다. 한 가지 티엠아이를 말씀해드리면 예전에는 법사들이 위점이 없었기 때문에 위점이 있는 것 자체가 기적적입니다. 그래서 빅뱅 이전에 하시고 처음 메이플을 보는 형님분들은 눈이 희둥그레질 것 같습니다. 아니라고요? 어쨌든 다시 가이드 해보겠습니다. 썬콜은 썬더와 콜드를 사용하는 캐릭터라서 무척 눈이 시원한 캐릭터입니다. 육 차를 받은 체인 라이트닝과 Frozen Orb가 모두 사냥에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사냥 자체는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원킬컷도 준수한 캐릭터라서 뉴비들이 초반 사냥을 할 때도 좋은 캐릭터입니다. 특히 육 차로 받은 Frozen Orb가 무척 범위도 좋고 일직선으로 곧게 잘 날아가기 때문에 사냥이 무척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요즘은 솔 야누스가 사냥을 다 씹어먹기 때문에 크게 좋은 장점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솔 야누스를 열려면 메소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끔씩 무슨 무슨 보상으로 갑자기 솔 에르다 조각을 줄 때 받아서 솔 야누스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원피스 삼 대장이었던 누군가가 생각나는 아이스 에이지 스킬이 있어서 십오 초 동안 장판으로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원래 삼십 초였는데 그 사건 때문에 십오 초 지속으로 너프를 당했습니다. 그 사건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Spirit of Snow 같은 설치기부터 시작해서 블리자드처럼 멋진 스킬들도 많기 때문에 다가오는 겨울에 더 춥고 멋있는 사냥이 가능합니다. 여름에 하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시월에 썬콜 가이드를 만들었습니다. 이 부분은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썬콜은 on/off 스킬이 많습니다. Chilling Step, Add Range, Teleport Mastery, Ice Aura처럼 네 개나 켜야 하기 때문에 조금은 귀찮을 수 있습니다. Chilling Step은 이렇게 키고 돌아다니면 주변을 얼릴 수 있습니다. 제이제이 자스가 제이 주변을 얼려줄 수 있고 마이마이 구미 마야를 더 꽁꽁 얼어붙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끔 컨셉 사진을 찍을 때 얼음 관련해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진 찍을 때 불은 프리에게, 얼음은 썬콜에게 맡기면 됩니다. 하지만 눈치 없게 Chilling Step의 데미지가 일격 필살 코어를 터뜨리기 때문에 이게 조금 신경 쓰이는 분들은 끄고 다니기도 합니다. 물론 주간 보스 부캐로 하시는 분들은 빙결 stack도 채워주기 때문에 그냥 키고 하셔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 Ice Aura는 이렇게 켜서 빙결 stack을 채워주는 용도인데 아랫 방향키와 같이 사용하면 소용돌이 설치기로 변합니다. 딜은 못 넣지만 극딜 때 빙결 stack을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극딜할 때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newbie형 캐릭터답게 보스는 무척 간단합니다. Frozen Orb를 cool마다 넣고 Chain Lightning만 사용해주시면 평딜은 끝이 납니다. 빙결 stack을 지속적으로 쌓아야 하기 때문에 Frozen Orb는 계속해서 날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육 차를 해서 effect를 전부 꺼도 존재감이 상당하기 때문에 너무 놀라지 말고 계속 넣어주시면 됩니다. 법사 공용의 댕감 스킬인 Ethereal Form, 키다운 bind이자 무적기인 Freezing Breath, 치명적인 상태 이상을 방어하는 Elemental Adapting이 있어서 법사답게 생존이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후딜이 없는 텔포 직업으로 newbie들이 보스 패턴을 피하기가 좋습니다. 한 가지 꿀팁을 드리면 Freezing Breath에는 방무 debuff가 있어서 방무가 부족하신 분들은 공용 bind 말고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웬만하면 무적기로 활용해 주시면 생존이 더 편해질 것 같습니다. 키다운 지속시간이 길어서 루시드처럼 Holy Fountain으로 버티기 힘든 패턴도 편하게 막아낼 수 있습니다. 공용으로 Holy Fountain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이것도 잊지 말고 만들어주세요. 생존의 격세지감이 느껴지는 공용 스킬입니다. 마지막으로 극딜은 시드 ring과 극딜 buff에 극딜기를 넣어주면 되는 간단한 과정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간혹 시드 ring이 비싸서 못 사시는 분들도 있는데 weapon purple ring은 저렴하기 때문에 weapon purple ring을 쓰다가 리레링으로 가셔도 됩니다. weapon ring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무척 큽니다. 그러고 보니 지난주에 하드 데미안이 무슨 purple ring을 줬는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우 젠장, 레벨 purple ring이잖아. 무릉에서만 간혹 쓰는 이상한 반지이기 때문에 유사품에 주의해주세요. Infinity를 달궈서 해야 하는 예열형 법사 캐릭터입니다. buff 지속이 백구십에서 이백 이상일 때 Infinity를 키고 대충 오십구 초 정도가 되면 다른 극딜 buff를 키고 시드 ring의 origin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Infinity는 칠십오 초 이후부터 최대 수치 buff이기 때문에 자신의 buff 지속에 맞게 예열을 하시면 됩니다. 시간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Spirit of Snow를 까신 다음에 Emberlink 후에 Ice Edge를 펼치고 Origin Frozen Lightning을 써주고 Jupiter Thunder를 꼭 써줘야 합니다. 최종됨 debuff라서 안 쓰면 딜이 안 나옵니다. Jupiter Thunder는 origin 전으로 써도 되지만 라스피랑 Thunder Break가 꼭 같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숙련도가 낮으신 분들은 origin 뒤에 쓰는 것이 사용하기가 편합니다. Frozen Orb 후에 Thunder Break를 두 번 딸깍해서 제자리 타격을 해주시고 Lightning Spear도 또 딸깍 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육 차 강화를 받은 블리자드도 넣어주시고 평딜을 이어가면 보스 극딜은 끝입니다. 극딜 방식은 사람마다 전부 다르기 때문에 본인한테 맞는 방식으로 custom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차 극딜은 origin 대신에 bind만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육 차 극딜은 Lightning Spear 후에 bind를 사용해서 평딜을 쉽게 우겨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썬콜의 단점을 말하면 origin을 썼을 때 남캐면 조금 시무룩해집니다. 캐릭터 일러스트가 남캐도 나쁘지 않은데 여캐가 넘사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캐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origin effect가 무척 화려해서 눈이 부시기 때문에 선글라스도 고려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썬콜 가이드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 반복 구독은 절대로 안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봐요.